안녕하세요 여러분, 고한나입니다. 오늘은 정말 또 오랜만에 롱폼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요. 오늘은 제가 짠! 가발을 사왔습니다. 이게 뭐 특별한 가발은 아니고 앞머리 있는 긴 생머리 가발이거든요. 왜냐면 오늘 해볼 메이크업이 하츄볼 카리나, 혹시 아시나요? 하츄볼 카리나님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그 사진이 진짜 너무너무 예뻐서 하츄볼 블러셔를 샀거든요. 근데 하츄볼 카리나님의 그 모습은 핑크 가디건을 입으시고 긴 머리에 하츄볼 이렇게 블러셔 빡 입고 핑크 립, 그리고 눈은 찡 있는 메이크업은 아니었고 하츄볼 카리나님 메이크업을 똑같이는 따라하지는 못하겠지만 어쨌거나 블러셔랑 립이 비슷하면 비슷해 보이거든요. 그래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짠! 이게 바로 카리나님의 하츄볼 블러셔입니다. 그냥 손등 발색만 해보고 아직 안 발라봤어요. 근데 이거 패키지 진짜 구려요. 다이소 완구 코너에 있을 것 같은 재질의 플라스틱이거든요. 베이스 발라보도록 할게요. 오늘은 퓌의 에그핏 쿠션 요거 발라주도록 할게요. 이게 시딩으로 받아서 쓰고 있는 제품인데 솔직한 시선으로 말씀을 드리면 진짜 별로예요. <laughs> 이게 엄청 뜨고 오늘은 좀 괜찮다? 이게 시간이 지나면 좀 뜨고 각질이 많을 때 올리면 되게 안 예쁘게 발리는 그런 쿠션이거든요. 피부 좋을 때 올리면 진짜 괜찮을 것 같은데 사람이 어떻게 항상 피부가 좋겠습니까? 피부 안 좋은 거를 커버하려고 화장품을 쓰는 거 아니겠어요? 화장품은 피부가 안 좋아도 예쁘게 올라가는 게 그게 화장품의 의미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요거는 저는 좀 별로인 것 같아요. 저는 네이밍 쿠션을 추천드립니다. 쿠션 입문자분들한테는 네이밍 쿠션을 추천드려요. 이거는 약간 호불호 없이 바르기 참 좋은 쿠션인 것 같아요. 오늘따라 안경 자국이 <laughs> 대박인데. 제가 최근에 알바를 두 개로 늘렸거든요. 오전에 알바 갔다가 네 시간 정도 쉬고 또 새로운 알바를 가는 미치광이 스케줄을 제가 소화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. 제가 두 번째 알바를 구하게 된 거는 첫 번째 알바로는 생활비만 커버를 하고 이렇게 화장품을 구매하거나 옷을 구매하거나 친구들이랑 놀거나 할 수 있는 여건이 전혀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두 번째 알바를 구하게 됐습니다. 파우더 해줄게요. 근데 이것의 딜레마가 두 번째 알바를 구하게 되면서 이제 시간이 없잖아요. 그러면 영상 찍을 시간이 진짜 없는 거예요. 영상을 편집할 시간도 없고. 이게 크림 블러셔라서 파우더 처리하기 전에 발라야 되는데 내가 왜 파우더를 했지? Oh my god. 파우더 위에도 잘 발리는지 그것이 또 키포인트가 될 수 있잖아요. 그걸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주말에 열심히 촬영을 하고 주중에 편집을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올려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제가 이전 영상에 미지근 핑크 메이크업 올렸었잖아요. 근데 그걸 왜 내렸냐면 궁금해하실 분들이 계시려나? <laughs> 모르겠네. 그때 막 겨울이 시작되는 시즌이라 가지고 두피 관리 제대로 못한 거예요. 이런 거 말씀드려도 되나? 너무 더러운데. <laughs> 관리 못해가지고 각질이 살짝 머리에 이렇게 붙어있는 거예요. 제가 편집할 땐 몰랐는데 업로드하고 모니터링을 하는데 그게 보이는 거예요. 다들 좋은 말씀만 남겨주시고 머리 각질에 대해서 말씀이 없으셨는데 제가 자꾸 그 머리에 <laughs> 각질이 자꾸 보여가지고 내렸어요. 못 봐주겠더라고요. 그래서 미지근 핑크 메이크업은 기회가 되면 다시 리메이크 해가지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블러셔 발라주도록 할게요. 여기다가 살짝 묻혀서 괜찮나? <laughs> 미친 것 같지? 휴지에 좀 덜어서 발라줄게요. 와우! 카리나님 사진을 보니까 색감을 강하게 올리셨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강하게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 정도까지 강하게 올릴 생각 없었는데 어떡하냐 이거? 열심히 두드려 볼게요. 오! 좀 괜찮은 것 같은데? 안 괜찮은데? <laughs> 어, 어떡하냐 이거? 파우더 발라가지고 중화를 시켜볼게요. 근데 또 이러면 너무 컬러가 안 보이는데? 메이크업 다 한 다음에 컬러감을 조금 더 올릴지 말지 결정해보도록 할게요. contouring 먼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렇게 중간 컬러랑 짙은 컬러 섞어서 contouring 해주고 있어요. 연한 컬러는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. 이렇게 해주고 얼굴 쉐딩도 해줄게요. 카리나님은 진짜 워낙 V라인이시잖아요. 근데 저는 카리나님의 윤곽은 절대 절대 따라할 수 없고 그냥 원래 쉐딩 해주니까 해줍니다. 그리고 어차피 앞머리 내릴 거니까 여기 쉐딩 안 할게요. 오늘은 이 팔레트 사용해보도록 할게요. 진짜 예쁘죠? 이거 한번 영상에 나왔던 것 같은데 아닌가? 오늘은 음영만 좀 간단하게 넣어서 메이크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컬러를 베이스로 얹어볼게요. 이 컬러 사용해서 쌍꺼풀 라인 쪽에 발라줄게요. 이 컬러랑 이 컬러 섞어서 쌍꺼풀 라인에 발라줄게요. 조금 더 음영이 졌으면 좋겠어서 블랙 브라운 컬러로 아이라인 그려줄게요. 스머징 해줄게요. 이 컬러랑 이 컬러 섞어가지고 스머징 해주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컬러랑 이 컬러 섞어서 삼각존에 음영을 넣어줄게요. 그리고 그리고 이 컬러로 애교살 음영 넣어줄게요. 이렇게 해주고 뷰러 해주겠습니다. 뷰러. It's 뷰러 타임. 마스카라 발라줄게요. 쉬머 펄을 살짝 얹어주려고. 쉬머 펄이 있거든요.
블러셔를 조금만 더 발라볼게요. 그러니까 그 카리나님의 그 뽀용한 느낌이 없어. 지금은 아니야. 외곽을 파우더 처리 살짝 해가지고 그라데이션 카리나님의 점을 한번 찍어볼게요. 이렇게 눈썹 빠르게 그려볼게요. 앞머리 내릴 거라서 잘 안 보이긴 해요. 애쉬한 컬러 사용해서 그려줄게요. 카리나님은 항상 애쉬한 눈썹을 그려주시더라고요. 이렇게 해주고 립 발라줄게요. 두 가지 립을 발라볼 거예요. 이거를 베이스로 바르고 더 진한 컬러를 입술 안쪽에 발라가지고 연출해보도록 할게요. 요거 진짜 제가 엄청 엄청 좋아하는 컬러거든요. 퓌 푸딩팟 마이라는 컬러인데 너무 이뻐. 제가 오늘 입술 상태가 좀 안 좋아가지고 <laughs> 흐림 좀 부탁드릴게요. 평소에는 이것만 발라줘도 진짜 너무너무 예쁜데 카리나님은 조금 더 채도 있는 핑크 컬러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안쪽에 발라볼 거예요. 이거는 홀리카홀리카의 피크라는 컬러입니다. 안쪽에 발라줄게요. 이거지. 진짜 예쁜데? 너무 예쁘잖아. 이렇게 메이크업을 다 맞춰보았으니 가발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